고양이와 살면 수면 부족은 필수입니다. 만약 아주 편안하게 깊은 잠을 자는 집사분들이 있다면 나만의 방법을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왜 잠이 부족한가? 고양이를 키우는 보호자분들, 아니 집사분들, 오전 일찍 꼭두 새벽부터 고양이가 찾아오는지 알 거라 봅니다. 밥 아니면 간식인데 저희 고양이는 무조건 선간식 후 사료입니다. 고양이들에겐 아주 정확한 배꼽시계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루틴이 있는 건데요.
존나.
어릴 때부터 먹던 시간에 익숙해져서 항상 그 시간에 먹지 않으면 화를 냅니다. 한 번은 모른 척하고 몇 시간을 버티기도 했고 이틀 정도는 같은 방법을 썼으나 결국엔 다시 새벽 4시에 모닝콜을 해주는, 굳이 친절하지 않아도 되는데 아주 친절한 고양이로 돌아왔습니다.
야, 너 방금 밥 먹었잖아. 선생님, 코 선생님, 양, 코 선생님. 알았어. 가자, 가자, 가자.
맛 좋은 츄르, 캣닙을 달라는 거죠.
가자. 양코 선생님.
집사가 되면 마음이 약해집니다.
요루시.
고양이가 애교가 가장 많을 때 혹시 아시나요? 사람이랑 똑같습니다.
이거 보세요.
맛있는 거 먹고 싶을 때 없던 애교도 간식을 먹기 위해 상상 그 이상으로 현란한 애교를 피웁니다.
응? 세상에. 이거 먹겠다고.
어쩔 수 없이 귀여움과 애교에 살살 녹아 또다시 일찍 일어나는 츄르 요정이 됩니다.
이게 뭐 얼마나 맛있다고, 이게. 이거 얼마나 맛있다고, 이게.
그렇다고 해서 많이 주지 않습니다. 고양이를 비만으로 이끄는 방법이 됩니다.
닭가슴살 뭐, 달달하니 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엔 적정량만 주는 걸 필수로 지키고 있습니다. 잠깐 츄르의 기본 정보만 간단하게 알고 갈게요.
환장을 해, 환장을. 14년을 먹었다, 14년을.
권장량은 하루에 2개이며 수분이 90%, 단백질 8%, 나머지 2%는 지질과 비타민, 미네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차고추로에다가 14년을 팔아먹은 거네. 대단하네. 싹싹 긁으세요.
저도 처음엔 생각보다 성분이 괜찮네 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싹싹. 싹싹. 그렇지.
최소한 권장량은 꼭 지켜주시고요.
선생님, 싹싹.
저는 하루에 한 개를 반반씩 오전 오후로 나눠주고 있습니다.
으이씨. 맛있어?
또 간식하면 캣닙이 빠질 수 없는데 그 전에 차오추를 만드는 회사에서 아주 기가 막힌 신제품을 출시했었더라고요. 조금 늦게 발견한 감이 있는데 일단 모양은 액체형 츄르를 부드러운 저키로 감싸서 한입 사이즈로 자른 고단백 간식이고요. 냄새도 츄르랑 비슷합니다. 12개 정도 들었는데요. 하나 주자마자 아주 잘 먹습니다. 츄르랑 병행해서 하루에 6개 정도 먹이고 있습니다. 이나바에서 간식은 두말할 필요 없이 정말 잘 만드네요. 조금 의아했던 게 하루 권장량이 3봉으로 돼 있는데요. 그러면 1봉에 12개니까 36개입니다. 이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혹시 츄르 비치를 먹이신다면 하루 권장량을 고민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남은 거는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지퍼팩에 넣어 냉장 보관하시면 좋습니다. 내용물 색이 변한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간식에 빠질 수 없는 캣닙을 얘기해 볼까요? 기본 정보에 나와 있는 재료, 성분, 원산지 등 이런 부분은 대부분은 많이 알고 있으니 생략하고요. 제가 생각할 땐 고양이가 먹는 걸로 스트레스 해소하는 것 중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가끔 안 좋아하는 고양이들도 있긴 한데요. 대부분 고양이들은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는 자주 먹이진 않고요. 일주일에 2번 정도 먹입니다. 식물을 키워보려고 노력해봤는데 재능이 없는지 다 죽더라고요. 츄르에 비해 캣닙은 무조건 달라고 하지는 않더라고요. 가끔 다른 고양이 채널을 보면 캣닙에 환장해서 침을 엄청 흘린다거나 이런 모습을 보기도 하는데요. 저희 고양이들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생각해보면 사람이 간식이라고 먹는 과자, 아이스크림 등 이런 거에 비하면 굉장히 건강한 거 아닌가요? 그래서 결론이 뭐냐? 집사도 잠을 자고 싶다.
With you, I can be sad with you.